오늘은 성막론에 관한 말씀을 총정리하면서 성막에 관한 모든 말씀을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하나님 앞에서 성막에 관한 말씀을 계속 들어왔습니다. 과연 이 성막 건축의 목적은 무엇인지 여러분들은 그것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 성막을 건축하게 하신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께서는 이 성막 건축을 통하여 무엇을 원하셨는지 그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기 성막에 관한 사진을 다시 보겠습니다. 이 성막은 사람들이 이 성막을 어떻게 보느냐, 그것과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서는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이 성막이 삼천사백오십, 육십 년 전에 이 땅에 세워졌다는 것은 얼마나 놀라운 사실이냐 하면은 땅에 하나님의 집이 지어졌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람들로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습니다. 땅에 하나님의 집이 건축되다니. 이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이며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갈망이기도 했습니다. 할렐루야. 그것이 이 땅에 실제로 성막으로 건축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성막 건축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원하셨습니까? 하나님의 집이 이 땅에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보좌, 하나님의 임재가 이 땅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다른 말로 하면은 사람 가운데 하나님께서 내려오셔서 사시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분은 우리 죄인들을 사랑하심으로 높고 높은 하늘에만 계시지 않고 이 땅의 성막을 건축함으로써 사람 가운데, 죄인 가운데 우리를 사랑하셔서 오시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신 그분을 환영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이 성막을 통하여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 더욱 깊이 가장 상세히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 다음 성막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만 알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도 하나님의 성전으로 건축되기를 그분은 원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성막이 땅에 건축됨으로써 이 땅이 비록 넓지는 않다고 하지만은 이 땅이야말로, 이곳이야말로 하나님의 영역이라는 것입니다. 그분의 구역이라는 것입니다. 땅에서 최초로 형성된 그분의 거룩한 땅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사진을 자세히 깊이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이곳이 하나님의 영역, 땅에서 유일한 그분의 땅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이 땅에서 유일한 하나님의 영역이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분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가 무엇입니까? 이 성막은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아가서 오늘날 우리 자신이 무엇입니까? 우리 자신도 땅에 있는 하나님의 영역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자신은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성전이요, 하나님의 영역이요, 여러분 자신은 하나님의 구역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은 무슨 말입니까? 이곳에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곳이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구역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그러하며, 다시 말합니다. 여러분 자신이 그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수천 년 전에 땅에 이 성막이 건축됨으로써 이곳이 하나님께서 최초로 땅에 그분의 발을 내디딘 곳입니다. 오늘날 영어로 말한다면은 이곳이 바로 땅에 있는 하나님의 베이스 캠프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 자신이 하나님의 베이스 캠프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곳으로부터 시작하여서 땅에서 그분의 사역을 시작할 수 있는, 그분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여러분 자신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우리 교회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제 우리는 성막론의 총정리를 보면서 성막 건축의 목적이 무엇인지 보았습니다. 그러면 성막 건축과 우리 자신들, 즉 그리스도인들의 구원의 역사는 어떠한 연관이 있는가, 이것을 또한 성막론을 마무리하면서 보아야 합니다. 수천 년 전에 이스라엘은 애굽으로부터 나왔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성막을 건축하여 나아가면서 전진하면서 전쟁하면서 드디어 어디로 들어갔습니까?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습니다. 가나안 땅을 싸워 차지하여 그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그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나와서 그리스도 안에서 교회 생활을 통하여 신앙 전진하면서 영적인 전쟁을 통하여 그분을 앞장세워 천국에 들어가 천국을 차지하는 것에 대한 그림입니다. 예표입니다. 할렐루야.
성막은 우리와 무관합니까? 아닙니다. 수천 년 전에 이스라엘의 역사는 오늘날 우리와 상관이 없습니까? 아닙니다. 구약시대의 모든 것은 신약시대, 즉 오늘날 우리와 절대적으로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막 건축을 통하여 우리 자신의 천국까지 나아가는 노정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는지 그것을 차례로 보기로 하겠습니다. 수천 년 전에 이스라엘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애굽에 있었습니다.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노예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오늘날로 말하면 우리가 세상에서 종노릇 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왜 애굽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왜 사단에 비유되는 바로 왕의 종살이를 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보내어 바로 왕에게 명령했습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에 있어서는 안 된다. 마귀의 종노릇 하고 있어서는 안 된다. 그러므로 네 백성이나 데리고 있고 내 백성은 놓아라, 보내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이 세상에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사단의 종노릇 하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마귀에게 쓰임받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마침내 모세를 통하여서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모세는 예수 그리스도 예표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세상에서 구원받게 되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은 홍해를 건넜습니다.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구원받았다면은 이스라엘이 홍해를 건넌 것처럼 물을 통과하여 새 땅으로 들어갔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도 그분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세례나 침례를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애굽에 있던 이스라엘이 홍해를 건넘으로 애굽을 완전히 벗어난 것처럼 오늘날 우리가 그분의 이름으로 세례나 침례를 받음으로써 세상에서 완전히 나오게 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보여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야 해서 이스라엘은 광야에 들어갔습니다. 그들은 무엇을 했습니까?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성막을 건축했습니다. 이것은 또한 오늘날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고 계십니까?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구원받았다면 이 시대에 우리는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성전으로 건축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전으로 건축되지 않으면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목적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광야에서 성막을 건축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 시대의 광야와 같은 교회 생활 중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성전으로 건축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광야 생활 사십 년 동안 계속하여 하나님께 연단받으면서 성막을 건축했습니다. 이 사십이라는 숫자는 성경에서 시험, 연단의 숫자입니다. 우리도 이 광야와 같은 세상에서 교회 생활을 통하여 우리 자신을 성막으로 건축해 나간다는, 나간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성막 건축 후에 그들은 성막을 중심으로 모였습니다. 진을 쳤습니다. 그들의 중심에는 항상 성막이 있었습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의 중심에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셔야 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의 생각의 중심, 여러분들의 가정의 중심, 교회의 중심에 누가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셔야 합니다. 그분은 우리의 중심을 아십니다. 이스라엘은 성막을 앞세우고 전진했습니다. 그들이 나아갈 때는 꼭 성막이 앞에 섰습니다. 성막 중에서도 법궤가 그들을 제일 앞에 서서 그들을 자신을 인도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신앙 전진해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이 사십 년 동안 한 군데 모여 있었습니까? 한 곳에만 사십 년을 보냈습니까? 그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항상 전진하면서 법궤를 앞장 세우고 싸우며 나아갔습니다. 마침내 광야를 통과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고 계십니까? 오늘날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그분을 앞장 세워 전진하면서 영적인 전쟁을 통하여서 이 광야와 같은 세상 교회 생활을 마침내 통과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들은 마침내 광야 생활을 끝내고 법궤를 앞장 세우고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놀라운 것입니다. 요단강을 건넘으로 그들은 어디로 들어갔습니까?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습니다. 오늘날 가나안 땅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천국을 예표합니다. 법궤를 앞장 세우고 또 여호수아를 앞장 세우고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습니다. 법궤도 예수 그리스도를 또 여호수아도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여러분 혼자는 아무 곳에도 들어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 혼자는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 없습니다. 항상 반드시 여러분들은 그분을 따라 들어가야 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법궤가 이스라엘 맨 앞에 섰으며 여호수아가 맨 앞에서 그들을 지도하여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은 바로 그 땅을 차지하지 않았습니다. 수년간 전쟁을 치렀습니다. 이 전쟁을 통하여서 그들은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적들을 진멸시키고 그 땅을 마침내 분배받았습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그 땅을 분배받은 것은 오늘날 우리가 천국은 침노하는 자가 빼앗느니라. 천국은 가만히 앉아있는 자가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맹렬한 영적인 투쟁을 통하여서 그 땅을, 천국을 차지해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이제 우리는 천국을 차지하여 영적인 전쟁을 통하여 예수 이름으로 승리함으로써 그분을 뒤따라 가면서 천국을 차지하여 천국을 상속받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천국을 예비하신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질문합니다. 천국이 누구를 위하여 있습니까? 우리를 위하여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천국을 상속하시기를 기뻐하시는 가운데 천국을 예비하셨다는 것을 알고 이스라엘이 전진하여 마침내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분배받았듯이 우리도 매일 영적인 전진을 통하여 영적 전쟁을 통하여 가나안 땅, 즉 천국을 차지하고 분배받아야 합니다. 영원한 새 예루살렘이 그곳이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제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 성전을 더 크게 건축했습니다. 그 성전 안에 지성소에 법궤를 이제 안치했습니다. 이것은 다시 움직일 수 없는 성전이요 또 거룩한 지성소 안에 안치된 법궤인 것입니다. 이것은 또한 무엇을 예표합니까? 우리가 영원한 새 예루살렘에 들어감으로써 다시는 우리는 움직일 수 없습니다. 다시는 하나님 앞에서 더 이상 요동하지 않을 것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성막은 다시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상세한 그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는 먼저 성막에 와야 합니다. 성막을 보아야 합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다시 말합니다. 살아계신 성막입니다. 구약시대 때 성막 이것은 신약시대 때 와서 살아계신 성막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미리 그림자로 모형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실제의 성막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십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성막의 모든 항목이십니다. 성막에 얼마나 많은 항목이 있습니까? 이 울타리부터 시작하여 문이 있습니다. 번제단이 있습니다. 물두멍이 있습니다. 덮개도 네 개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벽도 널판 마흔여덟 장으로 만들었습니다. 성소 안에 들어가면 떡상이 있고 금등대가 있고 금향단이 있습니다. 지성소에 들어가면은 법궤가 있고 법궤 위에 속죄소도 있습니다. 많은 항목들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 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타내고 있습니다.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어떠한 분이신가? 무엇을 하시는 분이신가? 그분의 인품과 사역에 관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대제사장이십니다. 우리를 위한 실제의 속죄의 제사를 끝낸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성막에서는 많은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립니다. 성막에서 제물의 종류가 여러 가지라 해도 이 모든 제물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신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성막의 모든 제물의 실제이며 총체이십니다. 그분이 바로 속죄의 어린 양이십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이 성막에서는 제사를 드립니다. 그 다음에 절기를 지킬 때도 성막에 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모든 제사를 사실 끝내신 분입니다. 절기를 완성하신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절기와 성막의 제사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제사는 대표로 다섯 가지 제사가 있습니다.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이 모든 제사를 완성하신 분이십니다. 끝내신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이스라엘에는 일곱 가지, 즉 칠 대 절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유월절과 무교절과 초실절, 오순절, 나팔절, 속죄일, 마지막으로 장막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또한 누구십니까? 이 일곱 절기를 완성하시는 분이십니다. 앞으로 오실 예수님 또 오심으로써 완성하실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이제 성막과 연관된 세 가지 사항들을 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성막과 연관된 세 가지 사항들이 무엇 무엇이 있는가부터 보겠습니다. 세 가지 종류의 장막이 역사적으로 있었습니다. 구약시대, 오늘날 신약시대, 앞으로 장차. 그 다음 성막에는 세 구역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세 가지 큰 일을 행한 삼 대사가 있습니다. 성막 건축을 위해서는 큰 세 종류의 재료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 성막에는 세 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막에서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삼 대 요소가 있으며 성막은 세 곳에 세 종류의 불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은 제사장이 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액체를 통과해야 제사장으로서 자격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막은 세 가지 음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막에는 세 가지 빛도 있습니다. 그리고 법궤 속에는 세 가지 물건이 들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성막에서는 세 가지 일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한 가지씩 이제 보기로 하겠습니다. 첫째, 성막에는 종류가 세 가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세 종류의 장막이 있습니다. 구약시대 때는 아브라함의 장막과 같은 장막, 모세의 성막과 같은 성막, 솔로몬의 성전과 같은 성전이 구약시대에 있었습니다. 둘째로 신약시대에 와서는 이제는 살아계신 성막이신 예수 그리스도, 또 그분의 몸이신 교회, 즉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살아있는 성막, 즉 성전입니다. 그리고 장차 구약의 성막 성전과 신약의 교회는 예루살렘으로 완성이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제 성막에는 세 구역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성막에는 뜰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소가 있으며 지성소가 있습니다. 이 세 구역에서는 하는 일이 다릅니다. 또 기구들이 다릅니다. 그 다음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들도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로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세 가지 큰 일을 했습니다. 그것은 첫째, 그들은 성막을 건축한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들은 광야에서 하나님의 군대가 되었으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들은 광야에서 애굽의 체질을 변화시켜 하나님의 사람들로 체질이 바뀌어 갔습니다. 할렐루야.
네 번째로 성막 건축을 위해서는 세 가지 재료가 필요합니다. 그것은 광물질과 식물질과 동물질입니다. 광물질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금, 은, 놋, 보석이 있으며, 식물질에는 세마포와 조각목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감람유 등이 있습니다. 동물질에는 해달의 가죽, 염소털, 그 다음에 수양의 가죽이 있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로 성막에는 세 문이 있습니다. 이제 성막뜰을 들어가기 위해서는 바깥 문이 있고, 성소를 들어가기 위해서는 성소의 문이 있고, 보이지 않지만 성소에서 지성소 들어가기 위해서 지성소의 문이 있습니다. 사실 이 문들은 휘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천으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여섯 번째, 성막 제사를 위해서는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그것은 제단과 제물과 제사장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해 놓으신 장소가 제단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정해 놓으신 제물로 제사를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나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제사장의 자격을 얻은 자들만이 하나님께 나아가서 그분께 제사를 드릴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일곱 번째로 성막에 세 곳에 불이 있습니다. 그것은 번제단에는 제물이 탐으로써 번제단에 불이 있고, 그 다음 금등대에서는 감람 기름이 탑니다. 금향단에는 향이 불살라 올라옴으로써 성막에는 세 곳에 불이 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덟 번째로 제사장은 제사장 자격을 얻기 위하여 세 가지 액체를 통과해야 됩니다. 먼저 번제단에서는 피를 통과합니다. 물두멍에서는 물을 통과합니다. 그리고 성소 앞에서는 기름 부음을 받음으로 기름을 통과합니다. 그 다음 아홉 번째, 세 가지 음식이 있습니다. 뜰에서는 제물을 먹을 수 있고, 그 다음 성소 안에서는 진설병 떡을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성소 안에 들어가면 감추인 만나가 있습니다. 이것은 실제로 먹지 않지만은 영적으로 가장 깊은 음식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열 번째로 성막에는 세 가지 빛이 있습니다. 뜰에는 태양빛이 있고, 성소에는 금등대의 빛이 있고, 가장 깊은 지성소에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법궤 안에 세 가지 물건은 무엇인가 하면은 만나를 담은 금항아리, 십계명 두 돌판, 그 다음 아론의 쌍난 지팡이입니다. 마지막으로 성막 안에서의 세 가지 일을 보겠습니다. 뜰에서는 몸으로 하나님을 섬김으로써 가장 분주한 곳입니다. 성소 안에 들어가면은 혼 안에서 조용히 그분을 섬기며, 지성소 안에 들어간다면은 가장 깊은 영 안에서 하나님을 섬깁니다. 영 안에서 그분을 아주 조용하게 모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점점 그분을 사랑함으로 더 깊이 들어가셔야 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오늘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자신이 성전으로 건축되는 것입니다. 온전하게 이 시대에 성전으로 건축되어 그분이 오시는 날 그분 앞에 들림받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